안녕하세요. JoonionTV 아무거나 연구소 연구소장 주니온입니다. 자, 오늘은 알고리즘 복잡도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이 복잡도 분석 문제를 한번 가지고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잡도 분석, Complexity Analysis 문제는 자료구조 시간에도 배우고 알고리즘 시간에도 배우는데 이 진지하게 이것만 가지고 계속 공부를 안 하니까 막상 문제를 내면 학생들이 잘 못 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 time complexity라는 거는 입력 크기, 즉 input size n에 대해서 단위 연산, basic operation을 몇 번 수행하는가, 이 tn, 이걸 이제 함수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시간 복잡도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tn은 3n제곱 더하기 2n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입력 크기 n에 대해서 input에 대해서 input 크기가 있으면 이 input 크기가 증가하면 이 단위 연산의 수행 횟수가 어떤 함수로 증가하는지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이거 같으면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복잡도 분석을 주로 이 점근적 표기법, asymptotic notation을 이용해서 표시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시간 복잡도 함수 tn을 대표적인 복잡도 함수 집합, 그래서 클래스가 있는 거죠. ON 클래스, 뭐 ON제곱 클래스 이런 식으로 linear하고 quadratic하고 뭐 이런 형태의 집합의 원소, 어떤 클래스의 원소로 우리가 분류하겠다라는 게 이 시간 복잡도 분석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앞에서 예를 든 이런 함수가 있으면 가장 높은 차수 n제곱인 이 세타 n제곱의 원소의 이 세타 n제곱이라는 복잡도를 가진 함수의 함수 집합의 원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시간 복잡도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점근적 표기법의 종류에는 Big O와 오메가와 세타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Big O 표기법은 상한, upper bound, 오메가 표기법은 하한, lower bound, 이 세타는 이 차수, order라고 해서 이 Big O와 세타의 교집합, 이 어떤 fn이 있으면 이게 뭐 n제곱이라면 오메가이기도 하고 상한이기도 하고 하한이기도 하면 그걸 우리가 차수, order라고 부르자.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worst case, average case, 그리고 best case가 있는데 주로 우리가 worst case를 많이 분석을 하죠. 그죠? average case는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기하는 그 중에서 특히 우리가 이제 worst case의 상한을 분석하면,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에도 이 정도 이상은 안 올라간다라는 것을 이제 분석하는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worst case의 upper bound, 즉 비고를 표기하는 것을 주로 정건적 표기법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알고리즘 시간 복잡도는 그렇게 분석을 하죠. 여기까지가 이제 아주 간략하게 복잡도 분석, complexity analysis가 뭔지에 대한 정리이고요. 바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 복잡도 관련해 가지고 자료구조나 알고리즘 시간에 다 한 번씩은 들었기 때문에 기본 개념은 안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반복문 루프의 경우에는 분석하기 쉽죠, 그죠? 자, int n, 이게 이제 input size죠, 그죠? 입력 크기 n이 주어지면 이 함수 function 1의 시간 복잡도 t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보니까 integer i가 1에서 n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i 플러스 플러스를 하니까 총 몇 번 실행되죠? n번 실행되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tn이 n이니까 제일 높은 차수의 함수가 theta of n이라는 사실은 쉽게 분석을 가능합니다. 그죠? 자, 1번 문제는 그렇게 쉽게 풀고 2번 문제, 반복문이 그러면 여러 개인 경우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식으로 병렬적으로 이렇게 for문을 n번 돌고 2n번 돌고 3n번 돌았어요. 이러면 어떻게 되죠? 덧셈을 하면 되죠. 그죠? 자, 입력 크기 n에 대해서 이 함수 function 2의 tn 함수는 처음에 n번 돌고 그 다음에 2n번 돌고 그 다음에 3n번 돌죠. 그죠? 그러면 6n이 되니까 역시 이것도 theta of n의 원소가 됩니다. 그죠? 자, 2번까지 쉽습니다. 이제 3번도 좀 쉬워요. 그죠? 우리 자주 보는 거, i는 1에서 n까지, j는 1에서 n까지 증가시키면서 실행했다. 그러면 바깥 for loop에서 n번 도는데 안쪽 for loop에서 또 n번 도니까 n 곱하기 n이죠. 그죠? 그러면 tn을 우리가 이 function 3에 대해서 n 곱하기 n, 즉 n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이거는 n제곱이니까 theta of n제곱에 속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차수가 quadratic하다. 2차 함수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자, 이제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그거 조금씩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요. 자, integer n이 function 4로 주어진다면, 입력 크기를 n을 받는다면 이 tn은 이제 병렬이니까 더하기 하면 되죠. 그죠? 자, 이거는 보니까 100만 n이에요. 그죠? 100만 n 더하기 두 번째는 n i 플러스 플러스 2n i 플러스 플러스 n 곱하기 2n이에요. 그죠? 그러면 결국은 2n 제곱 더하기 100만 100만 n이 되죠. 그죠? 그러면 제일 높은 차수가 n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어느 집합에 속하겠습니까? 이 tn은 세타 of n 제곱에 속한다. 제일 높은 차수의 상수 개수를 없애고 그 항만 남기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는 또 쉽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 입력 크기에 따라서 실행 횟수의 변화가 좀 다양해지는 경우, 자, 봅시다. i는 1에서 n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i 곱하기 equal 2를 해요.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i가 1이면 1 다음에 1 곱하기 2니까 2, 2 곱하기 2니까 4, 4 곱하기 5니까 8, 이렇게 1, 2, 4, 8 해가지고 n까지 실행을 하죠. 그러면 이제 요 횟수가 몇 번이냐는 거죠. 1, 2, 4, 8, n 이렇게 두 배씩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의 횟수가 결국 이게 로그 base 2의 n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 전체 for loop를 몇 번 도는 게 되죠? 로그 base 2의 n이죠. 그죠? 자, 두 번째 걸 한번 봅시다. I가 n에서 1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i를 나누기 equal 2를 합니다. 이거는 이제 n에서 시작하죠. 요 i는 n에서 시작해서 2분의 n, 4분의 n 해서 결국은 n분의 n이 돼서 이게 1이 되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높이도 생각해 보면 절반씩 계속 줄어드니까 로그 base 2의 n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얘의 시간 복잡도를 n에 대해서 function 5는 tn이 로그 base 2의 n 더하기 로그 base 2의 m이니까 n이니까 어떻게 되죠? 로그 base 2의 더하기니까 n 로그 n 맞죠? 그죠? 로그 n 곱하기 n, n제곱이죠. 그러면 로그 2의 n의 제곱. 그러면 결국 세타 로그 n 이게 2 로그 2의 n이니까 상수는 없애고 로그 2의 n의 원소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로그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입력 크기의 변수가 여러 개인 경우 한 개의 입력 변수가 있는 게 아니죠. 그죠? n과 m을 입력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깥 for loop는 i 플러스 플러스니까 n번 돌죠, 그죠? 안쪽 for loop는 j가 1에서 m까지 곱하기 2 했으니까 이거는 로그 m이죠. 그러면 로그 base 2의 m이 되죠, 그죠? 그러면 t는 tn이 뭐가 됩니까? n 곱하기 로그 base 2의 m이 되죠. 이렇게 변수가 두 개면 두 개의 변수를 가진 요 nm으로 해, tnm으로 해야 되죠, 그죠? 함수가 나오고 이거는 결국 base 상수가 없으니까 base 2의 세타 n 로그 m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혼합 응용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Function 7 같은 경우에는 변수도 두 개고 여러 개가 있고 또 중첩도 돼 있고 이런 경우 이 단계별로 풀면 돼요, 그죠? 제일 위에는 이 tnm은 제일 위에가 이제 n만큼 돌죠, 그죠? n 더하기 그 다음에 위에 게 로그 n, 밑에 게 로그 n 이니까 바깥하고 안쪽이 로그 n이니까 둘 다 nn이죠, 그죠? 로그 n, 로그 n이니까 로그 2의 n의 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죠? 로그 제곱 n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보니까 곱하기 곱하기 5 똑같네요, 그죠? 그러면 로그 2의 m 제곱, 그러니까 로그 2 <clears throat> 제곱 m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보니까 1에서 100만까지 돌았어요. 그러면 100만 번 돌죠, 그죠? 무조건. 자, 이렇게 되면 이건 상수니까 없어지고, 자, 여기서는 얘는 살려야 되죠. 왜냐하면 m에 대한 가장 높은 차수가 얘니까. 그리고 얘는 n에 대한 가장 높은 차수는 로그 제곱 n보다 n이 더 크죠. 그래서 n을 남기면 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얘는 뭐의 원소가 되죠? 세타 of n 플러스 로그 base 2의 m의 시간 복잡도를 가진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for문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죠? 방금 해본 거 몇 가지 로그 나오는 거 이런 것만 조금 해보면 이제 쉽게 풀 수 있는데, 이 재귀 함수가 끼어들면 머리가 복잡합니다, 그죠? 이 재귀 함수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 재귀 함수를 각 재귀 함수 나올 때마다 그걸 시간 복잡도 분석하는 거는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에요. 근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궁극의 마스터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master theorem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 master theorem을 우리가 그 수학의 근의 공식 외우듯이 한 번만 딱 외워놓으면 master theorem을 제대로 알고 나면 재귀 함수는 거의 대부분 쉽게 다 풀리더라는 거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제가 재귀 함수에 대해서 마스터 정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